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신재생에너지를 공부한 이후에 이 신재, 신재생에너지와 관련돼서 나오는 태양열 자동차 이거 만드는 걸 해갖고 바깥에 나가서 경주대회를 할 겁니다. 어, 신재생에너지가 뭘까? 어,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왜 신재, 신재생에너지가 필요한가? 이런 것을 같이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해결할 수 있는 데다 최근에 원자력 에너지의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우리 지역에서는 신재생에너지가 어느 곳에서 어떤 것들이 추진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광주시가 주력하고 있는 분야는 지열과 수소전지.
예, 방금 본 것처럼 신재생에너지가 뭔지 우리가 봤죠? 여기 보이는 것이 신재생에너지들입니다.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조는 태양과 태양열, 어, 이 조는 풍력과 연료전지, 삼 조는 수소하고 바이오, 어, 그 다음에 사 조는 폐기물하고 석탄, 오 조는 지열과 수열, 아, 수력, 어, 육 조는 태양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는데, 여러분들 스마트폰을, 어, 선생님이, 에, 지금 활용해서 이런 신재생에너지의 원리와 활용 사례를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한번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한 가지인데 우리 조가 몇 개냐면 여섯 개 조예요. 이 인 일 조로 해서 태양열 자동차를 지금부터 만들어서 밖에 나가서 경주대회를 할 건데, 너희들 각도는 너희가 생각하는 생각 관점에서 만들면 되겠습니다.
어, 태양열 에너지라는 신재생 에너지를 또 많이 직접적으로 접해볼 수도 있고 또 선생님께서 수업을 진행해 주실 때 기존의 교과서 수업과는 달리 실험 위주로 많이 진행을 해주셔서 조금 더 와닿았던 것 같아요.